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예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 이렇게 지난 주간, 지난 주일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본인을 가리켜 나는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양을 아는 정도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시는 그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최고의 친밀함 아니겠습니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완전히 하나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완전히 하나이시지만 또 완전히 독립된 위격을 이루는 세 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이게 삼위일체 아닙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고 선한 목자는 선한 목자의 양을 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아는 정도가 이 하나님 사이의 아는 서로 아심, 완전히 아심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를 잘 아신다는 말입니까? 완전히 아시는 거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아시는, 우리 삶의 걸음걸음을 다 아시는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라는 것, 얼마만큼 선한 목자냐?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선한 목자는 삯꾼과 다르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양을 끝까지 지키신다는 말씀이죠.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양을 돌보신다는 말이잖아요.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돌보신 거 아닙니까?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것 아닙니까? 이런 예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를 끝없이 위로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다. 그리고 우리를 완전히 아신다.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까?
세상은 우리를 잘 모르고 우리가 답답할 때 그러잖아요. 참 나를 모르네. 내 마음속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네. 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유의 탄식을 하잖아요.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고 했는데 이제 부족한 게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잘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힘써야 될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 그거 믿고 나도 예수님을 힘써 알기 위해서 더 자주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한 성경을 더 자주 읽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 제가 제 삶에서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더 많이 경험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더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실제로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완전히 아시는 예수님, 그것 하나로 기도가 충분하지 않을까요? 예수님, 저 아시죠? 제 상황 아시죠? 제 마음 아시죠? 저의 소망 아시죠? 저의 모든 것을 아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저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돌보아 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완벽한 성경적인 기도이고 마땅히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완전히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어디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잘 모릅니다. 우리의 이 어리석음을, 이 부족함을 다 아시는 예수님, 나의 선한 목자이시고 나를 완전히 아시는 예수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감사함과 보살핌을 받는다는 든든한 안전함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실제로 일마다 때마다 저희를 보호하시고 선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